코로나19 이후 그 후유증 여파는 인플레이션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캐나다 역시 예외가 아닌 국가인데요. 필수적인 식재료 및 기타 생필품 가격 상승 곡선이 꾸준히 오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집값, 여가 비용 등 다양한 영역에서 물가 오름세를 느낄 수 있는 요즘입니다. 그렇다면 과연 교육 비용은 어떨까요? 2023년 현재 대학 혹은 대학원 진학을 하게 될 경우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학비를 각 주에 따라 살펴보겠습니다. 물론 국제 유학생들의 경우 아래 비용의 2배에서 최대 4배까지 더 지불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작년 학년 대비 대학원의 등록금은 약 2.2% 증가하였으며 학사 과정에 등록한 캐나다 학생들의 등록금은 3.0% 증가하였습니다. 개인이 선호하는 지방이나 연구 분야에 따라 등록금 비용이 전국 평균보다 낮을 수도 또는 높을 수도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캐나다의 풀타임 학부생은 2023-2024년도의 학위 과정을 듣기 위해 $7,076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. 한편 국제학생은 약 38,081달러가 들 것입니다. 다음은 캐나다 학부생에게 가장 비싼 지방에서 가장 저렴한 지방까지의 순위입니다. 노바스코샤 평균 $9,575, 전국 평균보다 35.3% 더 비쌉니다. 세스캐추원 평균 $9,232, 전국 평균보다 30.5% 더 비쌉니다. 뉴브런즈윅 평균 $8,706, 전국 평균보다 23.0% 더 비쌉니다. 온타리오 평균 $8,190, 엘버타 평균 $7,586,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평균 $7,381. 대학원생의 등록금은 학부생보다 조금 더 높게 부과됩니다. 캐나다 학생의 경우 약 $7,573, 국제 학생의 경우 약 22,061달러입니다. 다음은 캐나다 대학원생에게 가장 비싼 지방에서 가장 저렴한 지방까지의 순위입니다. 브리티시컬럼비아 평균 10,748달러, 전국 평균보다 41.9% 더 비쌉니다. 노바스코샤 평균 10,548달러, 전국 평균보다 39.3% 더 비쌉니다. 온타리오 평균 $9,445, 전국 평균보다 24.7% 더 비쌉니다. 엘버타 평균 $7,879, 뉴브런즈윅 평균 $7,448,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평균 $5,805입니다.